해양오염의 사전 예방, 해양환경 관리를 통해 깨끗한 바다, 안전한 바다를 만드는 여수해양경찰. 여수해양경찰의 해양오염사고 대비 대응 태세를 소개하겠습니다. 주요 취약 개소 현황과 사고 예방을 위한 주요 활동, 대응 자원, 그리고 최근 대규모 대응 사례와 대응 절차를 설명하겠습니다. 여수해양경찰서의 관할 면적은 12,544제곱킬로미터로 여수시, 순천시, 광양시, 고흥군 등 4개 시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수항은 급유선들이 주로 이용하는 여수신항과 대형 선박이 부두 접안 순서를 기다리는 정박지를 포함하고 있으며, 광양항은 GS칼텍스, LG화학 등 석유화학 공장과 포스코 광양제철 등 주요 국가시설이 밀집돼 있습니다. 특히 항내 정박지는 국내 유일 해상 환적이 허가된 구역으로 대규모 해양 오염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수해양경찰은 매년 실제 상황을 가상으로 관계기관, 해양환경공단, 방제사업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민관합동 방제훈련, 폭발 화재사고 대응을 위한 화학사고 대응훈련, 여수시 등 지자체와 함께하는 해안 방제훈련 등 맞춤형 방제훈련을 통해 해양오염사고 대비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선박, 해양시설에 관계 공무원이 직접 출입하여 해양오염 비상계획서 이행, 오염물질 배출 방지 설비 작동, 종사자들의 규정 준수 등 해양오염 예방에 필요한 사항을 중점 점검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고 이력이 있는 선박시설과 300킬로리터 이상 대규모 저유시설, 그리고 미운항 중인 대형 장기 계류 선박은 집중 관리를 통해 재난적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양오염 사고 시 효과적인 대응을 위한 여수해양경찰의 주요 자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전국 유일 세 척의 방제 함정을 운영하여 365일 움직이는 해양환경 종합상황처리 체제를 갖추었으며, 대규모 방제 물품을 비축하고 있는 광양 광역방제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화학방제 2함입니다. 2018년에 건조된 최신의 방제 함정으로 선박 자체 공기 정화 시스템이 설치돼 화학사고 시 사고 해역 접근이 가능하며 내알코올 폼 약제 대형 소화포가 설치되어 유류화재 대응 능력이 뛰어난 함정입니다. 또한 22년 공기주입식 sweeping boom을 추가 설치하여 유류 포집 능력을 강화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방제 26호정입니다. 150톤급 쌍동형 방제선으로 시간당 100톤을 회수할 수 있는 벨트식 유회수기가 설치되어 기름뿐만 아니라 폐흡착제, 해상 부유 쓰레기 등 다양한 오염물질을 회수할 수 있으며 23년 상반기 소화폼 모니터와 내알코올포를 추가 설치하여 유류 화재 대응 능력을 강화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방제 15호정입니다. 약 30여 년간 여수 바다 환경을 지켜온 300톤급 최장수 방제정으로서 선체 양현에 공기주입식 형태유지 sweeping boom이 탑재돼 포집 능력이 뛰어나고 오일펜스 300m와 대형 회수유 저장 탱크가 설치돼 유류 유출 사고 시 최적의 방제 함정입니다. 네 번째로 광양 광역방제지원센터입니다. 2009년 7월에 건축됐으며 유회수기 등 총 27대의 방제 장비와 오일펜스 등 재난적 오염 사고 시 초동 조치에 필요한 다양한 방제 기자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수해양경찰은 해육상 다양한 방제 자원 운영을 통해 국가 방제 대응 역량을 확보하고 있으며 또한 경찰서에 24시간 방제 전문 예방 기동 요원을 대기시켜 비상 상황 및 특수 상황을 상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수해양경찰이 이러한 자원을 활용해 효과적으로 대응한 사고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2년 광양항 컨테이너 부두 위험 유해물질 유출 사고입니다. 선박의 컨테이너 선적 작업 중 장치 파손으로 컨테이너가 추락해 20킬로리터들이 위험물 컨테이너가 파손돼 위험 유해물질 일부가 갑판과 해양에 유출된 사고입니다. 여수해경 방제과에서는 유출된 물질의 위험성, 유해성 정보와 대응 지침을 신속히 전파하고 유출구 응급 봉쇄와 확산 방지를 위한 긴급 조치를 하였으며 화학 방제 2함을 현장에 배치하는 등 사고 현장 통제와 작업자 안전관리를 통해 화재 폭발로 인한 재난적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22년 여수 밤바다로 유명한 거북선 대교 인근 유류 유출 사고입니다. 선박 수리 작업 중 중질유 약 1.7킬로리터가 관광지 밀집 해상으로 유출된 사고입니다. 행위자가 명확하지 않아 인근 CCTV 분석 및 광범위 오염원 조사로 혐의 선박을 색출하였으며 인근 양식장까지 확산된 기름을 유흡착제와 유회수기를 사용하여 신속하게 제거함으로써 주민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세 번째로 23년 광양항 정박지에서 중질성 폐유 유출 사고입니다. 급유 작업 중이던 선박에서 약 660리터의 폐유가 유출된 사고로서 당시 심야에 발생해 방제함정 3척이 모두 동원됐고 선박 총 17척의 밤샘 작업으로 인근 양식장으로 오염물질 유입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여수해양경찰서에서는 이러한 업무 수행 및 협력을 통해 깨끗한 전남 동부 바다를 지켜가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유관 관계기관과 함께 상호 협력하고 지원하며 보다 나은 대비태세를 확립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바다, 안전한 바다를 지키며 24시간 365일 깨끗한 해양환경 보존을 위해 앞장서는 여수 해양경찰이 되겠습니다.